안녕하세요. 3월 17일이 지나면서 판타지 프로모션 카드의 업그레이드를 결정짓는 첫 번째 경기가 대부분 종료되었는데요. 업그레이드 미션을 성공한 카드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히어로 카드는 연계된 소속팀이 대부분 승리를 거두면서 1단계 미션을 성공한 모습인데요. 뉴캐슬의 지놀라, 리즈의 키웰, 그리고 마르세유의 아베디펠레와 파팽이 1단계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MLS의 마르케스, 터키리그의 오코차, 마리오 고메스의 세리에 버전, 비아레알의 카프데빌라, 사우디의 알 자베르, 페이노르트의 디르크 카윗, 우디네제의 디나탈레, 마지막으로 도르트문트의 리켄까지 총 12명의 판타지 히어로 선수가 첫 경기에서 1승 미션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판타지 히어로 카드의 경우 1단계 미션은 상당히 수월한 편이지만 2단계 미션은 성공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가격에 큰 변화는 없는 상태고요. 혹시나 다섯 번째 경기까지 무패를 이어가는 팀이 있다면 그때쯤 시세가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오늘 새벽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풀럼을 상대로 승리를 거뒀는데 왜 박지성 선수의 얘기는 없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판타지 프로모션의 업그레이드 미션은 리그 경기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컵대회나 유럽 대항전 같은 리그 외의 경기 결과는 관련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뉴캐슬의 알렉산더 이삭은 첫 경기에서 바로 두 골을 기록하면서 2단계 업그레이드를 확정지었는데요. 부상을 당하지 않는 이상 3경기 출장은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3단계 업그레이드까지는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가격은 10만 코인 정도 상승해서 42만 코인에 거래되고 있네요. 마르세유의 산체스도 첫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삭과 마찬가지로 3단계 업그레이드까지는 무난해 보이는 상황이고요. 현재 65만 코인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뮌헨의 우파메카노는 첫 경기 패배로 인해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는데요. 현재 53만 코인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6경기 중에 고작 한 경기 패배로 너무 큰 타격을 받은 것 같은데요. 바이에른 뮌헨의 선수라서 그런지 6경기 무패까지 포함해서 풀 업그레이드를 기대한 유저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라운드 패배로 인해 도르트문트에게 1위 자리를 내어준 상황인데요. 바로 다음 경기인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아자르와 파리 생제르맹의 파비앙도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하락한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B클럽 선수들은 6경기 무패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한 경기만 패배해도 가격에 큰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아스널의 살리바는 팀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내려가는 모습인데요. 지난 주중에 열린 유로파리그 16강전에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3경기 출전 미션을 완료하기 어려운 상황이라 가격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판타지 카드의 업그레이드 진행 상황은 풋빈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Players 메뉴 안에 Dynamic Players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경기 일정과 4가지 미션의 진행 상황을 쉽게 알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BC에는 프로모션 세 번째 선수로 토트넘의 클루셉스키가 추가되었습니다. 제작 비용은 25,000코인 정도가 필요하고요. 미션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squad battle에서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크로스 미션이라 득점하는 것보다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 꼭 크로스를 올려서 헤더 득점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 낮은 크로스를 사용한 뒤에 발로 마무리하시는 게 조금 더 편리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션을 완료하면 받을 수 있는 88 카드는 약발이 4성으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능력치는 딱히 흠잡을 곳이 없어 보이는데 윙어치고는 키가 큰 선수라 과연 체감이 좋을지는 직접 사용해 봐야 알 수 있겠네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 사용하기엔 충분히 괜찮은 카드로 보입니다. 믹스 캠페인 선수 선정 SBC가 추가되었습니다. 현재 제작 비용은 13만 코인 정도가 필요하고요. 선수 pick 아이템이라 눈길이 가긴 하지만 퓨처스타와 센츄리온의 함정 카드가 워낙 많아서 이득을 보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네요. 그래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RTTF 카드 중에서 8강 진출에 성공한 선수가 나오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겠죠. RTTF 카드가 나오긴 했는데 16강전에서 탈락한 베티스의 미란다네요. 능력치는 괜찮은 편인데 지금 squad에 들어갈 자리는 없어서 그냥 88 재료 카드라고 생각해야겠습니다. 제작 비용이 13만 코인이라 차라리 믹스 캠페인 업그레이드를 두 번 만드는 게 더 괜찮아 보이네요. 어차피 복불복이긴 하지만 그래도 망했을 때 재료를 하나 얻는 것보단 두 개를 챙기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uno Tavares. Neymar. And return to Modric. It's got to be! And a goal! And here's the lineup for the Spicy Boys. Thibaut Courtois begins in goal. Rio Ferdinand plays alongside Sergio Ramos in central defence. And up front, Alexander Sørloth plays together with Alexis Sanchez. Alexis Sanchez. And a goal! Just what the fans wanted to see.
And support available. Cole. Determined defending. Alexander Sørloth. Mbappe. Alexis Sanchez. In it goes! 2 goals! Pavard. And a textbook interception. And the conditions look pretty good for the counter-attack. Will it be sufficiently imaginative? It's in! They're looking really relaxed and confident. DeMarcos. Back to Mbappe. And they'll get ready for the throw-in. The cross is on. Might take the lead. And now he must score. And the keeper nowhere to be found. Promising move this from the Spicy Boys. Zinedine Zidane. Nice looking pass. Every part, and he's in. Oh yes! It's gone in! Vieira with it. High pressing at its best. Well, can they be creative from here? It's not lost on them what a goal could mean at this late stage. Zidane, can he put them in front? He does! Well, on the cusp of the half-time interval, and it would be wrong to say that they're really enjoying this away day, up to this point anyway, Stuart.
Well, it's been a fairly even first half so far, but they haven't shown enough creativity, particularly in midfield, where there's been too many negative passes. If they can get the ball into the front...
Oh, opportunity here, Stuart. In it goes! To square the game! Verratti! Well, I think you could call that an escape. It looked a certain goal. Alexander Sørloth. Alexis Sanchez. And a chance to whip it in here. This could be the equaliser. And it is the equaliser. Well, now, that could be a huge turning point in this.